도대체 예산 얼마로 생각하신 거죠? 예산이 칠백이십이요?
칠백이십.
무슨 게임 서버 돌리시는 거죠?
마인크래프트긴 한데 모드를 엄청 많이 깔아가지고 내가 부하가 심하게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컴퓨터가 막 까닥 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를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옛날에는 저도 마인크래프트 이게 뭔데 하면서 했는데 요즘 마인크래프트가 굉장히 무거워진 부분도 좀 있고, 그래서 몇 명이나 들어?
마흔 명.
마흔 명이요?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가 헷가닥 하더라고요. 그냥 할 때 몇 개 잡아버리자 해가지고
태연아, 이거 의견을 좀, 네가 의견을 좀 들어야 되겠다. 마인크래프트 서버 돌리는데 마흔 명인데 씨피유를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로 했거든. 별로 필요 없긴 한데,
유저 자체가 모드를 많이 받아들이다 보면 헤비해져가지고
근데 그것보다 보드가 크로스헤어 엑스 팔칠공이야. 이거는 말려야 되지 않겠나?
이백육십오.
쓰시고 싶으시면 뭐 노방이 있으니까 자막으로 치면 이제 샷뱅이라던가 이런 브랜드가 있다시피야.
아, 근데
옛날에 아수스 터프 게이밍 메인보드를 썼어가지고 그냥 이번에도 아수스 걸로 하자 해가지고
음.
뭐 이거는 취향 차이니까 딱히 상관없는데, 다만 마인크래프트 서버도 진짜 그 요새 막 스트리머 분들 보면 진짜 모드 많이 넣고 많이
아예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알겠는데 그거 크로스헤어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이 말이지.
실험 좀. 보드는 사실 필요하시면 쓰시는 거고 뭐 아니라면 놔두면 돼요.
욕심이긴 하지.
뭐 그건 상관이
해도 상관은 없는데.
아니, 아니, 나 몰라서 물어보는데 크로스헤어 팔칠공 쓰려는 다른 이유가 혹시 뭐 썬더볼트?
나중에 제가 주거 환경을 옮겼을 때 환경에 맞게 좀 더 설정을 높게 하려고 높게 잡으려고.
<laughs> 무슨 설정을 놓게 하는, 아니 대한민국에서 주거 환경이 바뀌는데 도대체 무슨 설정?
아, 예, 욕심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욕심입니다.
아, 한번 뭐 말린다랄까나 그런 건 한번 있으니까 사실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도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전에도 이거는 에이엠디 쪽에서도 공식적으로 신제품 나왔을 때 한 이야기인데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가 게임적인 성능이 구팔 쓰리디보다 좋은 건 아니다. 하지만 가격이 두 배, 거의 두 배 가까운.
서버를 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 최근에 하이닉스 주식 사가지고 많이 벌었나요? 아, 주식으로 돈 버는 거죠 최근에.
네, 조금
아, 그래서 그런 건가? 어, 근데 진짜 이거 해도 괜찮겠어요? 아니, 그 하나 더 이야기 들고 가자면은 우리 경험으로는 비싼 메인보드가 고장이 덜 나는 건 아니에요.
다 고장은 나겠죠 아무래도.
오히려 비싼 보드들이 고장은 오히려 또 써도 안 하는 오만 기능들이 다 들어가니까 오히려 고장률이 높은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걸로 가겠습니다. 크로스헤어요. 와, <laughs> 이걸 하는 거예요?
얘는 와이프.
이거? 그냥 다나와에서 끌고 온 거죠, 이거? 알겠습니다. 이 가격을 한번 써볼게요, 그냥. 다나와 가격 그대로 써볼게요. 램 이걸로 가나요?
네.
와, 나 이거 내가 상담할까, 이거?
제가 아까
와, 아스트랄이야. 아, 오공팔공이다.
구공을 하려는데 값이 너무 올라가서
와, 피 오십일에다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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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는 상당, 난, 내, 내 장사에 그거를 걸고 나는 <laughs> 상당히 안 되겠는데.
사실 피오십일도 검산값이죠 그냥.
피 오십일을 감성값이라고 그러는데 내 눈에 보여야 감성이지 안 보이는데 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조금 말리고 싶은 견적인데 일로 가야 되긴 될 것 같은데, 차라리 저보다는 이제 우리 점장하고 하면서 뭔가 다운 말고 같거나 위로 좋은 방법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그게 낫겠지. <laughs> 나, 나는 이거 보면서 내 마음속에 자꾸 다운 시키자고 하는 그런 의중을 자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걸 듣다 보면 아마 오신 분도 약간 흔들릴 수도 있잖아. 일단 이거 일로 와보세요.
안 되겠다.
지금 보자, 보자, 보자.
예.
구오공 엑스 쓰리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하고 싶다는 거죠. 감성이란 말은 뭐 솔직히 저희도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laughs> 사실 짜오신 거는요, 진짜 말씀드렸다 아까 그 감성의 영역을 배제하고는 딱히 할 건 없어요. 다만 이제 감성 영역에 들어가서 이걸 하신다면 뭐 말리지 않습니다. 저희 이거 오공팔공 아스트랄 블랙만 재고 확인이 필요하고 나머지는 뭐 가능할 거거든요. 안 될 거야 없습니다. 이렇게 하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그래픽카드를 오공팔공을 적고 있었는데 마크 서버를 돌린다는 건 사실 뭐 조립 비용이라 가지고 비싼 거 들어간다고 그런 것 같고요. 저희 딱 에프엠대로 그대로 갑니다.
얼마나 나왔노?
요거요.
칠백팔만 오천 원? 결국은 이렇게 했어? 그냥 원하시는 걸로 다 갔네? 아, 근데 이게, 이거를, 야, 이 마인크래프트 서버 돌리는데 칠백만 원짜리 팔아서 나중에 욕 안 먹고. <laughs> 응.
이렇게 하실까요? 알겠습니다.